저는 여덟 살 된 제 동생이 부엌 바닥에 쓰러지는 걸 봤습니다. 입술이 파랗게 질려서 눈을 뜨지 못했죠. 어머니가 울부짖으며 동생을 흔들던 그날, 저희 집 솥에는 옥수수 알갱이 몇 개가 떠다니는 묽은 죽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게 삼 일 동안 식구 다섯 명이 나눠 먹어야 할 전부였어요. 저는 함경도 북부의 작은 탄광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탄광 광부였지만 배급이 끊긴 지는 이미 오래였죠. 구십 년대 중반부터 국가는 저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라디오에서는 매일 위대한 수령님 덕분에 인민이 행복하다고 떠들어댔지만 저희 집 밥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머니는 매일 장마당에 나가 풀뿌리를 캐서 팔았고 아버지는 탄광에서 나오는 석탄 부스러기를 몰래 주워 담아왔습니다. 그마저도 감시원에게 걸리면 끌려가는 거였죠. 어느 날 저녁 어머니가 겨우 구해온 옥수수 한 줌으로 죽을 끓였습니다. 그릇은 네 개였지만 식구는 다섯이었어요. 제 바로 위 오빠가 먼저 손을 뻗었고 저도 덤벼들었습니다. 오빠와 제가 서로 그릇을 잡아당기다 죽이 바닥에 쏟아졌죠. 아버지가 저를 때렸습니다. 그때 동생이 바닥에 엎어진 죽을 핥으려고 기어가는 걸 봤어요. 저는 그 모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동생은 다행히 깨어났지만 저는 그날 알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없다는 걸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왜 목숨을 걸고 그 땅을 떠나야 했는지 계속 들어주시겠어요? 제 차례가 왔습니다. 문이 열리고 낯선 남자 셋이 저를 훑어보더니 중국말로 뭐라고 속삭였어요. 그중 한 명이 제 턱을 움켜쥐고 얼굴을 이리저리 돌렸습니다. 가축 거래하듯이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여기가 일자리 소개소가 아니라는 걸요. 저는 지금 팔리고 있었던 겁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죠. 남자가 제 팔을 붙잡고 방 안쪽으로 끌고 갔어요. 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이곳은 국경 근처 산골 마을이었고 주변엔 공범들 뿐이었으니까요. 그때 갑자기 밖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위부가 들이닥쳤다는 소리였어요. 브로커들이 순식간에 혼비백산했습니다. 뒷문이 와르르 열리고 남자들이 뛰쳐나갔죠. 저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떨리는 다리로 일어나 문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뒤에서 누군가 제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브로커 중 한 명이었죠. 저는 발버둥 치며 그 손을 물어뜯었어요. 살점이 찢어지는 느낌이 입안에 남았습니다. 남자가 비명을 지르며 손을 놓았고 저는 그 순간 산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어요. 보위부가 쏘는 건지 브로커들이 쏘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숨이 끊어질 때까지 달렸습니다.
가시덤불에 얼굴이 찢어지고 돌에 발이 까졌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해가 질 때까지 산속을 헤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일이 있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동생은 살아남았지만 여전히 허약했어요. 오빠는 열일곱에 탄광에 들어갔고 저는 장마당에서 어머니를 도왔습니다. 열아홉 살이 됐을 때 저는 이미 굶주림에 익숙해져 있었죠. 하지만 익숙해진다고 배고픔이 사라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불과 사흘 전 장마당 구석에서 한 남자가 다가왔어요. 깨끗한 옷차림에 자신감 넘치는 얼굴이었습니다. 돈 벌고 싶지 않냐고 물었죠. 중국 식당에서 일하면 한 달에 몇십만 원 번다고 했어요. 밥도 실컷 먹을 수 있다고요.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어요. 제 친구 명숙이도 같이 있었는데 명숙이네는 저희보다 더 굶주리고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배급소에서 옥수수를 훔치다 교화소에 끌려간 뒤로 세 남매를 어머니 혼자 키우고 있었으니까요. 남자는 저희를 국경 근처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엔 이미 여자애들이 대여섯 명 있었어요. 모두 열다섯에서 스물 사이, 배고프고 지친 얼굴들이었죠. 브로커들은 저희에게 흰쌀밥을 먹였습니다. 고기 반찬에 기름진 국까지 나왔어요. 저는 평생 그렇게 배불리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명숙이는 울면서 밥을 퍼먹었죠. 그게 함정이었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중국 남자들이 들어왔어요. 저희를 하나씩 방으로 불러들이더니 얼굴을 살폈습니다. 품평회였던 거예요. 저보다 먼저 들어간 언니가 나왔을 때 새하얗게 질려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 언니가 제 귀에 속삭였죠. 여기는 중국 남자들한테 신부 팔아넘기는 곳이라고요. 도망쳐야 한다고요. 그리고 제 차례가 왔던 겁니다. 산속에서 밤을 보낸 뒤 저는 간신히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어요. 어머니는 제 꼴을 보고 기겁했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이불 속에서 떨기만 했어요. 명숙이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소문이 들렸어요. 명숙이가 중국 농촌의 마흔다섯 살 남자한테 팔려갔다고요. 정신지체 장애가 있는 남자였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저는 명숙이를 구하지 못한 게 지금도 가슴에 남아있어요. 그날 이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에서 여자로 태어난다는 건 언제든 팔릴 수 있는 물건이 된다는 거였어요. 위대하신 수령님이 인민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저희 같은 굶주린 여자들은 그냥 브로커들 먹잇감이었습니다. 국가는 저희를 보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희가 굶어 죽든 팔려가든 신경도 쓰지 않았죠. 저는 그날 결심했습니다.
언젠가 이곳을 떠나겠다고요. 명숙이처럼 팔려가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으로 자유를 찾아 떠나겠다고요. 하지만 그게 얼마나 험난한 길인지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저는 부엌 아궁이 밑에 손을 넣어 비닐봉지를 꺼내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몇 달 동안 모은 중국 돈이 들어있었어요. 바로 그때 대문이 쾅 하고 열렸습니다. 인민반장이었죠. 저는 재빨리 비닐봉지를 치마 속에 숨겼습니다. 심장이 목구멍까지 치솟았어요. 인민반장이 부엌까지 들어왔습니다. 왜 밤늦게 불을 켜놓냐고 물었죠. 전기가 귀한데 낭비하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동생이 아프다고 둘러댔습니다. 약을 다리고 있다고요. 인민반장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부엌을 둘러보다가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저는 주저앉았어요. 치마 속 비닐봉지가 땀으로 축축해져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저희 집은 전쟁터가 됐습니다. 명숙이 사건 이후 이 년이 흘렀어요. 저는 스물한 살이 됐고 장마당에서 중국 물건을 팔며 돈을 모았습니다. 명숙이 얼굴이 밤마다 꿈에 나왔어요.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탈출하겠다고요. 혼자가 아니라 가족 모두와 함께요. 하지만 아버지를 설득하는 게 문제였습니다. 어느 날 밤 식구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저는 입을 열었어요. 중국으로 가자고요. 아버지는 밥그릇을 내려놓더니 저를 노려봤습니다. 조국을 배신하자는 거냐고 소리쳤죠. 탄광에서 삼십 년을 일한 자신에게 이제 와서 도망자가 되라는 거냐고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조국이 먼저 우릴 버렸다고요. 배급은 언제 끊겼냐고, 동생이 굶어 쓰러진 날 국가가 뭘 해줬냐고요. 아버지는 손을 들어 저를 때리려다 멈췄습니다. 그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아버지 팔을 붙잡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막내가 또 아프다고요. 이번엔 병원도 못 데려간다고요. 약 살 돈이 없다고요. 이대로 있다간 막내가 죽는다고 울먹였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밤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나흘 뒤 아버지가 저를 불렀어요. 새벽 네 시였습니다. 아버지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죠. 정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냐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버지도 이미 오래전부터 포기했었다는 걸요. 저는 장마당에서 만난 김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 김아주머니는 중국을 여러 번 다녀온 사람이었어요. 아주머니가 브로커를 소개해줬습니다. 만나는 장소는 국경 근처 폐가였죠. 보름달이 뜬 밤이었어요. 저는 떨리는 다리로 그곳에 갔습니다. 브로커는 사십 대쯤 된 남자였습니다.
담배를 피우며 제 얼굴을 훑어봤죠. 식구가 몇이냐고 물었어요. 다섯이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고개를 저었어요. 애들은 데려가기 힘들다고요. 울면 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 가족 모두를 데려가 달라고 애원했어요. 돈은 중국 가서 일해서 다 갚겠다고요. 남자는 한참을 저를 내려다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일단 선금으로 얼마를 내라고 했죠. 강 건너면 나머지는 중국에서 받겠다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많았어요. 저 별들 너머에 자유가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남아서 굶어 죽는 것보단 나았어요. 보름 뒤 떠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조금씩 짐을 줄여나갔어요. 옷가지를 팔고 가구를 정리했습니다. 이웃들이 이상하게 보기 시작했죠. 인민반장이 다시 찾아왔어요. 요즘 집안 분위기가 수상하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떠나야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때 몰랐습니다. 우리 계획이 이미 새어나가고 있다는 걸요. 누군가 우릴 보위부에 신고했다는 걸요. 새벽 세 시였습니다. 저는 짐을 꾸리고 있었어요. 내일 밤이면 떠나는 거였습니다. 바로 그때 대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위부였어요. 군화 소리가 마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다섯 명, 아니 여섯 명쯤 됐을 거예요. 손전등 불빛이 방문을 뚫고 들어왔죠. 저는 짐가방을 이불 밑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손이 떨려서 두 번이나 놓쳤어요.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보위부원 둘이 안방으로 들이닥쳤어요. 한 명이 아버지 멱살을 잡아 일으켜 세웠습니다. 조국을 배신하려 했다고 고함쳤죠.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냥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보위부원 다리에 매달렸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다고 그냥 가난하게 살려고 했을 뿐이라고 울부짖었어요. 보위부원이 어머니를 발로 걷어찼습니다. 어머니가 벽에 부딪히며 쓰러졌죠. 동생이 비명을 질렀어요. 저는 옆방에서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창문으로 나갈까 생각했죠. 하지만 다리가 얼어붙었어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보위부원들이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롱을 열고 바닥을 들춰냈어요. 한 명이 부엌으로 갔습니다. 아궁이 밑을 뒤지더니 무언가를 꺼냈죠. 브로커가 준 종이 쪽지였어요. 거기엔 약속 장소와 시간이 적혀 있었습니다. 증거였습니다. 이제 끝이었어요. 보위부원이 종이를 흔들며 아버지 얼굴에 들이댔습니다.
이게 뭐냐고 소리쳤어요. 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오빠가 벌떡 일어나더니 소리쳤죠. 자기가 혼자 계획한 거라고요. 가족들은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보위부원이 오빠를 후려쳤습니다. 오빠가 바닥에 쓰러졌어요. 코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동생이 또 비명을 질렀죠. 저는 입을 손으로 막았습니다. 소리가 나올까 봐요. 그때 한 보위부원이 제 방으로 왔습니다. 문고리를 잡았어요. 저는 창문으로 뛰어갔습니다. 유리창을 발로 깼죠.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뛰어내렸어요. 이 층 높이였습니다. 발목에 통증이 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휘파람 소리가 났어요. 보위부가 동네 순찰대를 부르는 신호였죠. 저는 어둠 속으로 달렸습니다. 뒤에서 어머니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딸 이름을 부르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돌아보면 죽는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울음소리는 지금도 제 귓속에 남아있습니다. 저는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가시덤불을 헤치고 개울을 건너고 바위 틈에 몸을 숨겼어요. 해가 뜰 때까지 그곳에 있었습니다. 온몸이 떨렸어요. 추워서가 아니었습니다. 공포 때문이었죠. 해가 뜨고 마을이 보였습니다. 저희 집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공개 처형을 하는 거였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오빠와 동생이 무릎 꿇고 있었어요. 확성기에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조국을 배신한 반역자 가족이라고요. 저는 그 광경을 바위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손톱이 바위에 박혀 피가 났지만 느껴지지 않았어요. 가족들이 트럭에 실렸습니다. 어디론가 끌려가는 거였죠. 아마 교화소일 거예요. 아니면 더 끔찍한 곳이거나요. 저는 그날 혼자 남았습니다. 가족도 없고 집도 없고 돌아갈 곳도 없었어요. 이제 저는 국가의 수배자였습니다. 잡히면 죽는 거였죠. 하지만 저는 살아야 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도요. 언젠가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 했으니까요. 그날 저는 진짜 탈북자가 됐습니다. 총소리가 세 번 울렸습니다. 메아리가 산을 타고 퍼져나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무릎이 꺾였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가슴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았습니다. 사흘 전이었습니다. 산속에 숨어 지내던 저는 긴급 방송을 들었어요. 마을 주민 전원 집합이라는 방송이었죠. 공개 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알았어요. 제 가족이었습니다. 가면 안 됐습니다. 잡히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가야 했습니다.
마지막이라도 봐야 했어요. 저는 광장에서 멀리 떨어진 산비탈로 올라갔습니다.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망원경 없이 눈을 가늘게 뜨고 바라봤죠. 광장엔 천 명도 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아이들까지 다 나와 있었어요. 무대 같은 게 설치돼 있었고 확성기가 여러 개 달려 있었습니다. 보위부원들이 총을 들고 서 있었죠. 그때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뒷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끌려 나왔어요. 아버지였습니다. 어머니도 보였어요. 오빠와 동생도요. 네 명 모두 손이 뒤로 묶여 있었습니다. 동생은 울고 있었어요. 열한 살밖에 안 된 아이였습니다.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냥 잘못된 집안에 태어난 게 죄였던 겁니다. 보위부원이 확성기를 잡았습니다. 큰 소리로 죄명을 읽어내려갔어요. 조국을 배신하려 한 반역자들이라고요. 인민의 적이라고 했습니다. 군중들이 구호를 외쳤죠. 저는 그 소리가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아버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봤어요. 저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제 이름을 부르지 않았어요. 그냥 하늘만 쳐다봤습니다. 아버지 입술이 움직였어요. 뭐라고 중얼거리는 것 같았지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흘렀어요. 어머니도 어딘가를 바라봤습니다. 산 쪽을요. 혹시 제가 보고 있다는 걸 알았던 걸까요? 어머니 눈빛이 지금도 제 가슴에 박혀 있습니다. 보위부원들이 네 명을 기둥에 묶었습니다. 동생이 울부짖었어요. 어머니가 동생에게 뭐라고 속삭이는 게 보였습니다. 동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울음을 멈추려고 애쓰는 게 보였습니다. 집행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군인들이 총을 들었어요. 저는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봐야 했어요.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이었으니까요. 총성이 울렸습니다. 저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비명이 터져 나올 것 같았어요. 하지만 소리를 내면 안 됐습니다. 저까지 죽으면 안 됐어요. 누군가는 살아서 이 이야기를 해야 했으니까요. 광장이 조용해졌습니다. 군중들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무대 위에는 네 구의 시신만 남았습니다. 제 가족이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도 그냥 거기 앉아 있었어요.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텅 빈 것 같았어요. 밤이 깊어지고 나서야 저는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었지만 걸어야 했어요. 이제 저는 정말로 혼자였습니다. 돌아갈 곳도 의지할 사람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는 걸요. 제 목숨이 제 것만이 아니라는 걸요. 저는 가족의 이야기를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 했어요. 저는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주저할 이유가 없었어요. 죽거나 아니면 자유를 찾거나 둘 중 하나였습니다. 강물이 발목까지 차올랐습니다. 얼음장 같았어요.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뒤에서 손전등 불빛이 흔들렸죠. 경비병들이었어요. 저는 물속에 몸을 낮췄습니다. 입술이 파랗게 질렸지만 움직일 수 없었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들킬 것 같았습니다. 그날은 일월 중순이었습니다. 한겨울이었죠. 가족이 떠난 지 이 주일이 지났어요. 저는 그동안 산속을 떠돌며 국경까지 왔습니다. 먹을 것도 없이 잠잘 곳도 없이요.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은 빠졌을 거예요. 김아주머니가 다른 브로커를 연결해줬습니다. 이번엔 젊은 남자였어요. 성금도 없이 가겠다고 했죠. 중국 가서 일해서 갚겠다고요. 남자는 한참을 저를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강 건너서 자기가 정해준 집에서 일 년간 일해야 한다고요. 저는 알았습니다. 그게 뭘 의미하는지요. 아마 중국 남자에게 팔려가는 거겠죠. 명숙이처럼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여기 남으면 죽는 거였으니까요. 약속한 날 밤 저는 국경마을 폐가로 갔습니다. 거기엔 이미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자 셋, 남자 둘이었습니다. 모두 숨죽이고 앉아 있었죠. 누구도 말하지 않았어요. 서로 얼굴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따라오라는 신호였어요. 우리는 일렬로 걸었습니다. 달빛도 없는 캄캄한 밤이었죠. 발밑이 보이지 않았어요. 한 번은 구덩이에 빠져 넘어졌습니다. 브로커가 돌아와 입에 손가락을 갖다 댔어요. 소리 내지 말라는 뜻이었죠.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강이 보였습니다. 두만강이었어요. 건너편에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중국이었죠. 저렇게 가까운데 저렇게 멀었습니다. 브로커가 속삭였어요. 얼음이 얇으니 조심하라고요. 빠지면 죽는다고요. 그리고 중간쯤 가면 경비병들이 순찰 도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요. 첫 번째 사람이 강으로 내려갔습니다. 얼음 위를 조심조심 걸었어요. 삐걱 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두 번째 사람이 따라 내려갔고 세 번째, 네 번째가 갔습니다. 제 차례였습니다. 저는 강으로 내려갔어요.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얼음이 흔들렸습니다.
발밑에서 우두둑 소리가 났어요. 저는 멈췄습니다. 숨도 쉬지 못했어요. 얼음이 버텨줬습니다. 저는 다시 걸었어요. 한 발 한 발 천천히요. 앞사람들이 점점 멀어졌지만 따라갈 수 없었어요. 빨리 가면 얼음이 깨질 것 같았습니다. 강 중간쯤 왔을 때 뒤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경비병들이었어요. 저는 엎드렸습니다. 얼음 위에 납작 엎드렸죠. 옷이 젖었어요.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제 위를 지나갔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 것 같았어요. 경비병들이 뭐라고 떠들었습니다. 담배 냄새가 났어요. 그들은 제 위를 그냥 지나갔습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요? 아니면 몇 시간이었을까요? 시간 감각이 없었어요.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다시 가라는 신호였죠. 저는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었어요. 하지만 걸어야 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중국이었어요. 조금만 더요. 그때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비병이 우리를 발견한 거예요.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저는 뛰기 시작했어요. 얼음이 깨질까 말까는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냥 달렸어요. 앞에 있던 사람 하나가 쓰러졌습니다. 총에 맞은 거예요. 저는 그 옆을 지나쳤습니다. 멈출 수 없었어요. 미안했지만 살아야 했습니다. 강둑이 보였습니다. 중국 땅이었어요. 저는 기어 올라갔습니다. 뒤에서 또 총소리가 들렸지만 이젠 괜찮았어요. 국경을 넘었으니까요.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북한 땅이 아닌 곳에 섰습니다. 자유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지옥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새벽 네 시였어요. 공안이었습니다. 저는 창문으로 뛰어내렸죠. 삼 층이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발목을 접질렀지만 계속 뛰었습니다. 뒤에서 중국말로 고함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중국에서의 제 삶이었습니다. 끝없는 도망이었죠. 강을 건넌 뒤 브로커는 약속대로 저를 어느 집에 데려갔습니다. 중국 농촌이었어요. 쉰 살쯤 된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죠. 그 남자는 제 손을 잡으려 했어요. 신부라도 되는 양요. 저는 뿌리쳤습니다. 도망쳤죠. 그날부터 저는 진짜 불법 체류자가 됐습니다. 브로커에게 빚도 못 갚았고 갈 곳도 없었어요. 낮엔 숨고 밤에만 움직였습니다.
쓰레기통을 뒤져먹을 걸 찾았어요. 개처럼요. 한 달쯤 지났을 때 조선족 교회를 찾았습니다. 목사님이 저를 숨겨줬어요. 지하실에서 삼 주를 있었습니다. 거기서 다른 탈북자들을 만났죠. 모두 저처럼 쫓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중 한 언니가 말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방법이 있다고요. 중국 남쪽으로 내려가서 제삼국을 거치면 된다고요. 라오스나 태국을 거쳐서요. 하지만 돈이 필요했습니다. 수백만 원이요. 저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를 써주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하루 열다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월급은 중국인의 절반도 안 됐죠. 그래도 참았어요. 한국 가려면 돈이 필요했으니까요. 육 개월 동안 일했습니다. 단속 나오면 뒷문으로 도망쳤어요. 세 번이나 잡힐 뻔했죠. 한 번은 공안 차에 실리기 직전에 빠져나왔습니다. 북송되면 죽는 거였어요. 드디어 돈이 모였습니다. 브로커를 만났어요. 이번엔 한국인 선교단체와 연결된 사람이었죠. 조금은 믿을 수 있었습니다. 중국 남쪽으로 떠났습니다. 기차를 탔어요. 이틀을 달렸죠. 검문이 나올 때마다 화장실에 숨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국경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일주일을 기다렸어요. 다른 탈북자 다섯 명과 함께요. 우린 밤에 국경을 넘었습니다. 산을 타고 넘어 라오스로 들어갔죠. 라오스에서 태국까지는 차로 이동했습니다. 트럭 짐칸에 숨어서요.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한 명이 기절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경찰서에 자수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 연락해달라고 했어요. 일주일을 구치소에서 보냈죠. 그리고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표를 받았습니다. 일 년 반 만이었습니다. 북한을 떠난 지요. 저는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함께 떠났던 사람들 중 몇은 중국에서 붙잡혔습니다. 북송됐겠죠. 저는 그들의 얼굴을 기억합니다. 비행기가 뜨는 순간 저는 울었어요. 살았다는 안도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여기까지 오지 못한 사람들 때문이었죠. 제 가족 때문이었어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이었어요. 북한을 떠난 지 이 년 만이었습니다. 저는 한국 땅을 밟았어요. 무릎이 꺾였습니다. 살았구나 싶었죠. 하나원에서 석 달을 보냈습니다. 남한 말을 배우고 사회 적응 교육을 받았어요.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말하는 게 신기했어요. 김정은 욕해도 잡혀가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왔습니다.
정부에서 지원금을 받아 관악구에 작은 원룸을 얻었어요. 처음 혼자 그 방에 들어갔을 때 저는 울었습니다. 제 공간이었어요. 쫓겨날 걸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었죠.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말투 때문에 손님들이 이상하게 봤어요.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멀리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외로웠습니다. 밤이 되면 악몽을 꿨어요. 가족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광장에 그날이 되살아났죠. 비명을 지르며 깨어나곤 했어요. 심리 상담을 받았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강을 처음 봤습니다. 넓고 푸른 강이었어요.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고 돗자리를 펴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강둑에 서서 생각했어요. 이 물은 도망치지 않아도 되는 물이구나. 이 하늘 아래서는 살아도 되는구나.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저는 서울 어딘가의 평범한 이십 대입니다. 카페에서 일하고 밤에는 검정고시 공부를 해요. 언젠가 대학에 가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글로 쓰고 싶어요. 하지만 잊을 수 없습니다. 명숙이를요. 제 가족을요. 아직도 그곳에 남아있는 수많은 사람들을요. 밤마다 강을 건너다 얼어 죽는 사람들을요. 중국에서 쫓기는 사람들을요. 저는 오늘도 삽니다. 이건 제 목숨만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오지 못한 사람들의 목숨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게 살아남은 자의 의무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굶주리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탈출을 꿈꾸고 있죠. 누군가는 얼어붙은 강 앞에서 떨고 있을 거예요. 저는 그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말라고요. 살아남으라고요. 이 세상 어딘가엔 자유가 있다고요. 그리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불쌍해서가 아니라 이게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아직도 거기 있습니다. 고통받는 사람들도요. 저는 강혜진입니다. 살아남은 자입니다. 그리고 증언하는 자입니다.